안녕하세요. 즐거운 어, 토요일입니다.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티비입니다. 어, 요즘 신문방송 유튜브 상에서 실손의료보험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뭐 변경된다고 좀, 좀 떠들썩합니다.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경되는지는 나와봐야 뭐 알겠지만, 이는 새롬티비 방송 구십칠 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실손의료보험에 관한 한 손해율이 계속 여기 높아지고 있고 적자여서 어, 그런 어떤 조치를 어, 취하는 것이라고 봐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보험사는 이미 오래전부터 금융당국을 상대로 그러한 설득 작업을 하여 왔고, 신문방송을 통해서 어, 여론 형성 작업을 하여 왔었습니다. 그렇게 함과 동시에 보험료 어, 인상 작업을 여기 군데군데 해, 해 왔었고요. 오늘도 그 수술 치료받은 보험 소비자의 어, 보험금 청구에 대해서 부지급 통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쟁을 소송으로 끌고 가서 유리한 판결을 어, 받아오고 어, 있었던 것이죠. 어, 이미 에, 새롬티비 구십칠 회 방송에서 백내장 치료를 위한 다초점 렌즈 삽입술 관련하여서는 말씀드렸고, 사실 그 외에도 어, 여성 그 자궁근종 치료를 위한 하이프 시술, 어, 고강도 초음파, 어, 집속술이라고도 하지요. 이 하이프 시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험약관에 최신 의료기술로 인정받은 기법은 수술로 인정한다라고 적시해놓고, 보험사는 보험소비자가 하이프 수술 비용을 실손의료보험금 청구하면 뭐 수술에 해당되지 않는다며 어, 부지급 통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갑상선 고주파 열치료술에 대한 어, 얘기인데요. 에, 이 갑상선 고주파 어, 열치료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최신 의료기술로 인정받았고 어, 법원에서도 수술로 인정하고 수술급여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최근까지 이어졌는데, 보험사는 그 결절의 사이즈가 뭐 이 센티미터 이하라는 이유로, 또는 수술하기 전에 조직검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또 수술 적응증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부지급 통보하고 있는 실정이죠. 우리 보험 소비자들은 어, 주치의의 설명을 듣고 어, 수술이 필요하다라고 어, 설명을 듣고 수술 치료를 어, 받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수술 후 치료비를 병원에, 병원에 수납하고 보험회사에다가 실손의료보험금을 청구하니 보험 담당자는 전문용어 사용하며 보험금 지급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보험 소비자로서는 질병 수술 받은 것만 해도 스트레스인데 그런 얘기 들으니 황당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또 생긴 겁니다. 어, 뭐 사례를 한번 어, 봐보십시다. 어, 보험약관에 정의되어 있는 어, 수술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구를 사용하여 생체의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을 이제 수술이라고 정의를 해놨고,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로부터 인정받은 최신 수술기법을 포함한다라고 어, 기재해놨습니다. 하지만 흡인이나 천자나 신경차단은 제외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엔이씨에이 신의료기술평가사업본부 홈페이지에 가보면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 최신 의료기술로 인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 치료받고 보험 소비자가 실손의료보험금 청구하거나 수술급여금 청구하면 보험회사는 보험약관상 수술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또 어떤 경우에는 수술 적응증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수술하기 전에 조직검사를 시행해야 했는데 초음파 검사만 해서 인정이 안 된다. 결절의 사이즈가 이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일 센티미터밖에 안 되어 가지고 인정이 안 된다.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보험금 지급할 수 없다는 주장을 통보를 하게 됩니다. 이 우리 보험 소비자는 수술하기 전에 보험회사 담당자한테 먼저 물어보고 수술을 해야 될 판입니다. 또 실제로 수술하기 전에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물어보면은 제대로 정확한 답을 주는 사람은 또 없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 갑상선 결절 관련 수술 시 수술급여금 인정 여부에 대한 주요 판결을 한번 봐보면은 최근까지 갑상선 고주파 열치료술은 어, 수술에 해당이 되며 수술급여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이어졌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 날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십팔 나의 육이이오팔 사건에서 갑상선 고주파 열치료술은 수술에 해당이 되니 수술급여금 지급하라는 판결이 계속 이어졌는데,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날 판결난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이십 가단의 오공이공삼육칠 사건에서 갑상선 결절의 크기가 이 센티미터 이하여서 고주파 절제술 시행할 필요성이 없었다며 수술급여금 부지급 판결이 나온 바 있, 있습니다. 어, 해당 판결과 보험회사 태도에 대한, 어, 새롬손해사정사의 의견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시, 미시적인, 어, 관점입니다. 어, 수술을 하기 전에 조직검사를 해야 한다는 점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니, 초음파 검사로 양성종양 결절이 확인되는데 굳이 조직검사를 해야 할 이유가 뭐 있나요? 어, 라는 부분, 점과요. 그리고 또 양성결절이 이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양성결절이 이 센티미터 이상이 되기, 될 때까지 수술하지 않고 있던 중에 그 양성결절이 악성종양으로 전환되면 누가 책임지나요? 어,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거시적인, 어, 차원에서 말씀드리면은요. 의료과학 기술이 날로 발전하고 더불어 이 비급여 치료와 비급여 수술은 계속적으로, 어, 발생되고 뭐 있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보험약관은 그 수술의 정의의 낙후성은 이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어, 절단, 절제만을 수술로 인정하겠다는 약관인데, 어, 요즘 칼로 오리거나 째는 수술보다는 카테타, 레이저, 뭐 고주파열, 뭐 냉동 등을 이용하는 수술이 더 많다 하겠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피보험자인 환자가 보험금 수령받기 위해서 흉터와 부작용이 남을 수밖에 없는 이 고전적 수술을 강요받아야 맞겠습니까? 현실을 직시하고 현실에 맞는 보험 정책과 제도를 운영하여야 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실손의료보험, 어, 약관이, 어, 또는 제도가 변경된다는, 어, 소문이 떠들썩한데, 어, 약관 개정 시에는 불소급이 원칙입니다. 약관 개정 시 그 개정된 보험약관은 약관 개정 전에 체결된 보험계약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보험약관에 기재되, 기재되지 않은 보험사 내부 규정과 그 지침을 보험 소비자에게 적용하거나 강요해서도 안 된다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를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또 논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